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원뉴스입니다. 강원 동해안 6개 시군의 건조경보가 강원 산지와 내륙 일부 지역에 건조주의보가 지속돼 산불 등 화재 예방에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기상청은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고 있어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질 수 있다며 산림 인접 지역에서 인화물질 관리를 철저히 하는 등 각별히 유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한파특보가 내려진 강원 내륙과 산지는 영하 15도 안팎, 강원 동해안은 영하 5도 안팎으로 모레까지 추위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강원대와 강릉 원주대 간 통합 강원대 출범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강릉 원주대 총동창회와 내부 구성원 등은 통합이 춘천 중심으로 이뤄지고 있다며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조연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릉원주대 총동창회 회원 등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오는 3월 통합강원대 출범을 앞두고 마련 중인 학칙 개정과 대내 평가 방안이 춘천 중심이라며 반발하고 나선 겁니다. 우선 총동창회는 애초 합의와 달리 강릉 캠퍼스 전산 직원들의 춘천 이동이 검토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대내 평가 지표에 규모가 포함돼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은 강릉 캠퍼스 등이 불이익을 받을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아울러 캠퍼스 총장 임명 과정에 구성원 의견 반영이 학칙에 담기지 않았고 캠퍼스 총장의 권한도 제대로 보장되지 않았다고 주장합니다.
불리하잖아요. 우리 강릉 캠퍼스는 중앙 집권식으로 권력이 가 있다 보면 굉장히 이제 합리적이지 못하잖아요.
강릉원주대 교수회 등도 공동성명을 발표하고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결국은 우리 그 지방에 있는 그 대학들이 규모가 축소되고 그리고 약해지고 결국은 이것이 지역 소멸에까지.
강원대 측은 강릉 캠퍼스 전산 직원은 소속만 통합강원대 정보화본부로 바뀔 뿐 파견 형태로 강릉에서 근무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대내 평가 기본 방안은 초안일 뿐 확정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캠퍼스 총장은 그 권한이 보장돼 있으며 임명 절차는 현 총장의 임기가 끝난 뒤 논의할 부분이라고 말했습니다.
적절한 시기에 4개 캠퍼스에 통일된 기준과 절차를 마련하고 의견을 들어서 캠퍼스 총장의 어떤 선출 방안에 대해서 논의를 할 예정에 있습니다.
강원대는 강릉원주대 구성원 등과 일부 오해와 의견 차이가 있지만 통합대학 출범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 사안이라며 관련 논의와 소통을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KBS 뉴스 조윤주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이 올해 초중고등학교 학급수를 지난해보다 185개 줄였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 학급수는 7,200여 개가 됐습니다. 전체 학생 수는 13만 명 정도로 지난해보다 4,500명 줄었고 신입생이 없는 학교는 20곳, 신입생이 1명인 학교는 21곳입니다. 교육청은 학급당 적정 학생 수 기준을 마련해 교육 여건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강릉시는 다음 달 설 명절을 맞아 시립공원 묘원인 청솔공원 방문객이 급증할 것으로 보고 오늘부터 미리 성묘하기 기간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봉안당을 오전 9시부터 개방하며 설 연휴가 시작되는 다음 달 13일부터는 오전 7시부터 문을 열 예정입니다. 강릉시는 해마다 명절을 전후해 성묘객이 집중되면서 교통체증은 물론 안전사고도 우려되는 만큼 미리 여유를 두고 성묘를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태백시가 농림축산식품부의 스마트 과수원 특화단지 조성 공모에 최종 선정돼 고랭지 사과 스마트 농업 기반 구축에 나섭니다. 사업 기간은 올해부터 2028년까지로 총 47억 원이 투입돼 20헥타르 규모의 감홍 아리수 사과 특화단지를 조성합니다. 태백시는 스마트 농업 기반 구축을 통해 사과를 지역 대표 고랭지 특화 작목으로 확대 보급할 계획입니다.
정선군이 올해도 농촌 인력 부족 문제 해소를 위해 외국인 계절 근로자를 투입합니다. 올해 투입 규모는 농가 140곳에 690명으로 지난해보다 162명 증가했습니다. 정선 지역에서는 2023년 관련 제도 도입 이후 해마다 외국인 계절 근로자 투입 규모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삼척시가 대진항 일대 재난 예방 등을 위해 방사제 60m와 호안 70m 정도를 새로 설치합니다. 예상 사업비는 32억 원으로 삼척시는 우선 12, 2억 원을 들여 사전 인허가 절차를 밟고 있으며 추경 등을 통해 예산을 추가로 확보할 계획입니다. 삼척 대진항은 2022년 12월 기습적인 너울성 파도로 어선 6척과 저온 저장시설 등이 파손돼 2억 5천만 원 상당의 피해가 났습니다. 동해시 안전정보센터가 지난 한 해 범죄 예방과 사건 사고 대응에 도움이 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해시의 지난해 안전정보센터 운영 실적을 보면 CCTV 실시간 영상 관제로 5대 범죄와 재난 상황 등 적극적으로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오늘은 길었던 한파의 정점이 되겠습니다. 내륙 곳곳으로 영하 15도 안팎의 강추위가 나타났고 동해안도 영하 10도 선까지 내려간 곳이 있었는데요. 그래도 다행히 주말부터는 서쪽에서 상대적으로 온화한 바람이 불어와 점차 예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 차고 건조한 바람이 지속적으로 불어오면서 대기가 바싹 나날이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해안가를 따라 건조 경보가, 그 밖에 산지와 중남부 내륙으로는 건조주의보가 이어지고 있고요. 이들 지역은 바람을 타고 불씨가 빠르게 번지지 않도록 불씨 관리 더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하늘은 대체로 맑다가 점차 전국 하늘의 구름의 양이 늘어나겠습니다. 한파특보가 발효 중인 내륙과 산지는 한낮에도 종일 영하권에 머물겠습니다. 반면 속초가 0도, 양양 1도, 강릉 2도로 해안가는 영상권을 회복하겠지만 종일 춥겠습니다. 풍랑주의보가 내려진 먼바다의 물결은 최고 3.5m 안팎까지 높게 일겠고요. 해안가에서는 강한 너울성 파도가 치겠습니다. 다음 주 들어 길고 긴 강추위가 드디어 물러나겠고 화요일 낮부터는 평년 기온을 빠르게 크게 웃돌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 전해드렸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